저금 해놓은 거야?
네, 이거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돼요.
음, 음, 음,
저 내일 이쁘게 꾸며가야 돼서 내일 내 방에 다 옷을 다 갖고 가서 저 방에 넣었거든요.
음, 어. 그랬어? 이야.
그래서 이거 저 몇 개인지 알아요? 여러분?
몇 개예요?
이거요? 40개.
아니 그리고서 음식 구경
100이에요. 100.
100개 넘지?
100개 넘는데 천 많아.
음,
진짜 많아요, 친구들.
그래?
이거를 그냥
이거 다 모아서 가득 차면 뭐 할 건데?
나 딱 하면 내가 아니, 내가 좋은 거 사줄게.
아빠 차 사줄 거예요? 아, 그럼 뭐 사줄 건데?
비밀이야. 친구들 잠깐만 꺼주세요.
어, 아빠 뭐 사줄 거야?
사실
어,
장현도령 덕분에.
아빠가 좋아하는 거 물고기, 왕 물고기 사줄게.
어, 어. 알았어.
나 돈 나 모아서.
고마워. 알았어.
빠이빠이 친구들. 다 모였으면 다 모였으면 내가 모여줄게요. 빠이빠이.
빠이빠이.